아버지 친구분이 미술 선생님으로 계셨던 학교를 제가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한국화를 가르치는 선생님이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분이 가르쳤던 영향력이 좀 많이 컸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제가 미술 실기대회를 많이 이제 그분 지휘하에 나가게 되면서 수채화를 그리게 됐는데도 그 수채화를 가지고 저는 한국화 같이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무 결 하나하나를 이렇게 따면서 우리 필법을 만들죠. 한국화에서는. 그래서 붓으로 필법 그리듯이 소나무를 하나하나 다 따면서 그리게 돼가지고 주변에서 이제 야, 이거 한 폭의 한국화 같은데 동양화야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그래, 나는 한국화가 맞나 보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전공도 고등학교 1, 2학년 때부터 이제 한국화를 이제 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간 학원조차도 저희 이제 선배님이시자 이제 홍익대 이제 선배님이시자 그분이 이제 한국화를 가르쳤는데 그분한테 이제 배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한국화를 또 시작을 하게 됐고, 그게 또 저한테 좀 맞았습니다. 잘. 누구나 이제 늘 하듯이 이제 1학년, 2학년, 3학년 해가지고 뭐 산수화도 배우고 인물화도 배우고 채색화도 배우고 수묵화도 하는데, 제가 이제 큰 계기가 됐던 점이 이제 야간 작업입니다. 저는 이제 주간에 수업은 그대로 이제 아주 모범적으로 잘 했고, 야간에 남아서 이제 많이들 작업을 하는데, 그때 당시 제가 이제 나갔다 오게 되면 이제 먹이 좀 약간 굳어서 아주 진한 그 초묵이라고 하죠. 아주 녹묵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진득진득하게 돼 있는 그런 먹인데, 어느 날 이제 그걸 한번 재밌게 한번 그걸로 한번 아주 재미있는 갈필을 한번 내보자. 뭐 이것도 뭐 괜찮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갈필법으로 제가 이제 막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아, 그림이 괜찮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계속 이제 연구를 하면서 발전을 시키게 돼가지고 현재 이제 그 갈필 화법이라는 거를 제가 독특하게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요게 이제 그 한국의 산하의 어떤 나무라든지 그런 돌 이런 표현에 굉장히 적합하게 돼가지고 주변에서도 굉장히 멋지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쪽으로 계속 이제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화 중에 이제 수묵화를 제가 이제 깊이 있게 했으며, 그거를 이제 저만의 어떤 갈필법을 이제 만들어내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제가 이제 갈필법을 사용한다고 했죠. 이제 그 갈필법이 뭐 물에도 해보고 뭐 건물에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해봤는데, 나무라든지 아니면 그 돌, 그러니까 메마른 질감을 가진 그런 물체에 아주 적합하게 표현이 돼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돌이라든지 나무를 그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주변에 이제 마이산을 간다든지 홍도를 간다든지, 그러다 이제 제주도를 이제 방문하게 돼서 이제 제주 돌담의 어떤 그 꺼무틱틱한 그런 돌의 어떤 질감들을 제가 아주 잘 활용하게 되었죠. 제일 처음에는 그냥 그 안개 낀 어떤 나무의 어떤 이미지를 해서 1년 동안 표현을 했다면, 그 다음 연도는 설경을 위주로 해서 또 쭉 이제 수묵 담채로 이제 그리게 되었고요. 그 다음 연도 해가지고는 또 약간 그 섬을 위주로 해서 섬만 쭉 그린다든지 해가지고 1년 계기로 해가지고 계속 하다 보니까 제일 처음에는 이제 갈필이 굉장히 거칠었습니다. 거칠게 표현이 되다가 그 다음은 조금 이제 안정적이 돼서 제 1차 톤, 2차 톤 해가지고 점점점 단묵에서부터 농묵으로 이어지는 그 갈필 접목시켜가지고 중첩을 시켰다고 해야죠. 중첩을 시켜가지고 그걸로 이제 제가 자연을 자꾸 이렇게 바꿔가면서 그리게 됐으며, 그걸 이제 제가 10년 때 총망라해가지고 한번 그걸 일본에서 한번 개인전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주 자연을 아주 멋지게 제가 좀 총망라해서 그린 적이 한번 있었죠. 그렇게 변해갔습니다. 그거는 제 주제의식은 계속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물경은 조금씩 이제 물체는 좀 바뀌었지만 계속해서 흐르는 것은 이제 한국의 산하, 한국의 자연을 담담한 수묵으로 그리자는 요 주제는 의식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재만 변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2012년에 이제 제주대학교를 오게 됐는데 한 5년, 6년 전부터 여기 계신 그 처형이 그 집이랑 그 요런 데를 좀 마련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뭐 한 달 살기도 하고 이러면서 제주를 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계기가 저를 이제 굉장히 이렇게 많이 바꿔놓았는데, 예전에는 이제 한국의 어떤 돌이라든지 나무를 그렸죠. 육지에서. 그랬는데 그런 돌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색깔이, 색이 좀 약간 밝은 돌이었는데, 제주를 제가 이제 와서 이제 막 관찰을 해보다 보니까 이 제 필법이랑 갈필법이랑 너무 잘 맞아떨어지는 돌들이 아주 그냥 돌담이 아주 멋지게 자연과 더불어서 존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아, 요거 기가 막힌 조형성이 있겠구나 해서 요걸 이제 최초로 이제 그리게 됐고, 이렇게 5년 동안 이제 제주를 계속 내려오면서 그리다 보니까 제주에 대한 이제 그 어떤 그 작업들이 많이 풍성해져 가지고 여기 이제 들어올 때 이제 포트폴리오를 준비를 했는데, 그때 이제 면담을 할 때 이제 총장님도 그렇고 어떻게 이렇게 제주를 이렇게 좋아하게 됐느냐 뭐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제주에 대한 저의 이제 애착이 많이 이제 드러났고, 그게 좀 약간 계기가 되지 않았나, 뭐 다른 것도 있겠지만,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아주 그런 쪽으로 인연이 맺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화라는 게 일단은 요새 계속 지금 진행되어 오는 게 전통과 어떤 현대 간의 어떤 어울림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고, 현대 한국화라는 말이 과연 무엇인가 이런 쪽으로 이제 귀착이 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김홍도가 이런 사진 기술이라든지 이런 걸 알았으면 현재 있는 그 김홍도 그림에서 조금 더 발전된, 아니면 좀 현대 미디어와 접목된 어떤 작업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현대를 사는 한국 화가로서 이런 그 저의 작업들이 좀 더 현대적인 어떤 문물과 더 맞아 떨어지는, 아니면 현대 그 주택과 잘 어우러지는 그런 류의 어떤 작품들이 좀 생산이 돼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옛날 그 전통에 어떤 머무르지 않고 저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추구를 하는 방향은 어떤 한국화를 위한 저의 어떤 발전 방향을 그쪽으로 저는 좀 맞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법적인 것도 물론 다양하지만 어떤 재료적인 측면도 그렇고 어떤 표현적인 어떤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런 쪽으로 저는 더 발전을 시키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앞으로의 저의 이제 미래 연구 대상인 거죠. 그래서 그쪽으로 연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